오늘은 엄마랑 가위바위보 게임을 해볼게요. 어, 이, 여기, 토이마스터 여기 있는 거 여기 찌 보이죠? 찌, 찌랑 야저귀, 야저귀, 아니, 샌드맨, 샌드맨. 자, 그럼 빨리 해볼게요. 시작! 어, 정목기는,
자리 바꾸기 게임.
아, 자리 바꾸기 게임 없어.
우린 같은 편이라서 가능해.
그럼 나도 자리 바꿔야지. 간다. 먼저 하세요.
나 팔척귀.
<laughs> 저기. 어, 찌네.
기도연. 도연. 찌!
어, 나도 찌인데. 번개, 번개 야저귀.
비겼어요?
찌. 칠백구.
아, 비겼어!
아니, 샌드맨인데.
다음.
우와, 잠깐만, 잠깐만.
최강 강림! 다음, 다음 타자 나, 어, 나오세요.
<laughs> 토이마스터.
가위, 가위, 보!
어, 내가 이겼네, 진짜. 와, 무.
<laughs>
다시, 팔척귀 빠야. 어, 무.
보세요. 역시 최강 강림.
강림 아니거든. 죄송합니다. 엄마가 기도현이랑 강림이 헷갈려가지고 이거를 기도현 강림이라고 말했네요.
최강 기도연.
<laughs> 지금
너무.
먼저 하세요. 오, 바로바로. 무기건, 무기건, 이건 뭐야?
우.
아, 또 졌어.
다음 타자 누구세요?
네, 저요. 됐습니다. 이 타자. 야저기. 야저기 진짜 세. 칠백이야, 레벨이.
가위, 가위, 보!
보! 가위바위보라지. 무기예요? 전 따예요.
두둥.
네, 주세요.
잘 가세요.
오예! 최강 귀도형의
눈이 화가 난다.
아빠 한타세요. 그 다음은 자강유적이다. 얘는 레벨 구백.
나도.
빨리 하자라고. 다음 타자 누구예요? 이거 먼저 하세요.
나 토이 마스터.
토이마스터? 토이마스터 찌 아닌가? 찌 아닌가?
안녕, 안녕, 내 이름은 토이 마스터.
안녕, 안녕. 내 이름은 미자, 아니 작은 미자 귀, 아니 번개 작은 미자 귀.
가위, 바위, 보!
몇이야? 뭐야? 뭐야? 현용인데? 묵지. 안 돼, 작은 미자귀. 괜찮아요?
하하하, 또 이겼어.
으아. 아니, 잠시만. 샌, 샌드맨한테 말 걸어야 돼. 샌드맨, 고마웠어. 이태권 내 친구가 돼줘서 진짜 고마웠어. 사랑해, 사랑해. 승.
뭐지?
<laughs>
다시 다섯 명이 됐다. 아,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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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
번개 아저기로 그냥 똥꼬를 착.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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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 응. 야!
쟤네들은 정신이 없어.
<laughs> 쟤들은 정신이 쟤들은 정신이 없어.
자, 다음 타자 나오시오.
데드 샌드맨 제일
가위, 바위, 보.
오 비겼음. 나 빠빠 빠빠 비겼음. 내가 이겼나? 아니요, 비겼네. 아, 아, 나 팔척인 줄 알았어. 팔척이 원래 빠거든.
다음은
저거는 현용이지. 현용은 무기니까 빨리네, 그지? 하하하하, 샌드맨 한 번 더.
샌드맨. 가위, 바위, 보.
보! 샌드맨 빠. 현용무 조. 잠깐, 미자기. <laughs> 이게 잠깐 미자기야. 어, 안아주자.
다시 왔어.
둥글게 둥글게 가두리 가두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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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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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겁게 춤추고 가 둥글게 합시다.
안 되겠구만. 내가 나서야 되겠구만 또. 기도현 출동!
그동안에 찌니까 목을 내면 돼. 정신 차려. 또 샌드맨 샌드맨 진짜 너무 좋은 거 아니냐고.
가위, 바위, 보!
뭐? 나 현영 묵 찌.
어, 내가 지다니.
오. 이 목을 내자. 아, 토이마스터를 덤비러 왔다.
가위, 바위, 보!
뭐야? 역시 야적있지, 난 묵고. 아니야, 줘라.
예.
그.
왜? 내가 졌어?
어, 엄마가 졌어. 뭐예? 뭐예? 덤벼. 저건 자가미장이다, 보죠.
가위, 바위, 보!
팔척귀라고? 그럼 빠네. 내가 이겼네.
한 명 남았어. 나 이게 바로 역전이라는 것이다.
난 그냥 자폭하겠어.
어, 저게. <laughs> 자꾸. 어, 하자, 빨리.
나는 무기야. 가위바위보!
뭐야? 북이네? 진짜? 안 빵이지?
와! 일부러 져준 거야.
<laughs>
슝.
나 너무 잘하지? 아, 번개. 번개니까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나중에는 뺑글뺑글 나와요.
어, 얘도 해볼게. 이거, 얘도 설명줘.
아, 야, 살려줘. 얘도 번개 미, 자가 미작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나와요. 번개니까 이렇게. 이거는 기존 마크.
어, 없는데?
마크예요, 마크.
음.
음, 야저기. 음, 번개, 그렇군.
음. 다 번개네?
다 번개죠. 이제 팔척귀.
얘도 번개야?
네. 그리고 남은 저 녀석. 걔는 없어요.
왜 없어?
얘는 없어요. 내가 다 비춰봤어요.
숨겨.
응?
음.
바람이니까 소용돌이.
음.
다음에는 사다리 게임 할게요. 실제로 그려가지고 할게요.